지난주에는 저희가 과제가 굉장히 많았었죠. 아마 과제로 인식을 못하시거나 까먹으신 선생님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 역보하는 문제를 되게 많이 내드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역보가 실제로 문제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이게 빨리 익숙해지셔야 돼서 그래요. 우리가 지금 이 국악 수업을 들으시는 선생님들은 다 서양음악 전공이시더라고요, 보니까. 선생님들은 계속 오선보를 봐왔잖아요. 그리고 뭐 그 구음으로 음악을 배우거나 이런 게 솔직히 익숙하지 않죠. 근데 이제 율자보를 보고서 하는 것보다 이제 구음으로 배우는 경우가 훨씬 많고 국악기들은 그러다 보니까 빨리 이 음악이랑 악보의 그런 체계를 빨리 익숙해지시는 게 되게 필요하세요. 근데 그나마 딱딱딱 답이 정해져 있어서 빨리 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율자보를 정간보로 바꾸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거 연습을 좀 했었는데 어디 선생님들이 한번 복습을 잘 하셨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부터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자리가 없어서 조금 옆으로 옮기긴 했는데, 자, 이 악곡을 보시면 자, 어떤 식이 되셨어야 되냐면 지금 연습을 충분히 하셨으면 이거를 보시고 이게 한 장단이에요. 이 두 각이. 그러면은 이게 어떤 식의 장단 체계인지, 그러니까 장단까지는 내가 모른다 하더라도 몇 소박 몇 박이다 이런 게 조금 눈에 들어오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거를 지금 한 각이라고 한 장단이라고 봤을 때 크게 몇 박이에요? 우리 그것부터 돼야지 오선에다가 박자표도 그리고 할 수 있잖아요. 요거는 띠, 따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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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여기에 약간 이렇게 꼬인 이런 박자가 있긴 하지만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4박이에요. 그리고 4박이고 이게 한 박이 몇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3칸이죠. 그럼 요런 거는 3소박, 4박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우리 3소박, 4박, 5선보 어떻게 그리실 거예요? 박자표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요런 걸 잘 하셔야죠. 3소박, 4박이면은 지금 8분음표 3개짜리가 4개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8분에 몇 개예요? 12박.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시작이에요. 그쵸? 혹은 옛날에는, 그러니까 물론 그 민족음악학 같은 데서는 저도 약간 동의하는 바로는 이게 이렇게 되는 것보다 이렇게 점 4분음표가 기준이니까 점 4분음표가 4개 들어간다 라고 쓰는 게 맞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잘 안 쓰죠. 교과서에서도 이렇게 쓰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로만 지금 보여드렸고요. 자, 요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 자, 우리 여기서 그 다음에 문제가 있습니다. 조표. 우리 조표라는 게 뭐죠? 어떤 조성을 이제 악보에 그렸을 때 그 음정 간격 때문에 임시표가 계속 붙게 되잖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C에서 요 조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테트라코드 이렇게 갖고 있는 것을 유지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5도씩 위로 갈수록 샵이 붙고, 5도씩 아래로 갈수록 플랫이 붙고, 이런 개념들이 있잖아요. 요거는 조금 모르셔도 어쨌든 그런 임시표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음악 악보의 가장 앞에다가 조표를 그려주게 되죠. 요거는 아시죠? 자, 그랬을 때, 자, 우리 황, 중, 임, 중, 황. 음이 몇 개 되지도 않아요. 요거를 쓸 수 있어야 되겠죠. 요거 무슨 음정인지 기억나시나요? 일단 황종의 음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분명합니다. 뭘까요? E 플랫으로 보셔야 돼요. 왜? 왜? 이거를 제시를 해줘야지만 이건가요? 아니에요. 자, 황종이 E 플랫인 경우도 있지만 또 뭐인 경우가 있어요. 황종이 C인 경우가 있어요. 근데 C인 경우는 언제예요? 아악일 때. 그쵸? 그러면 아악은 특징이 뭐예요? 아악은 각 음의 길이가 똑같아요. 그쵸? 그리고 12율 사청성 안에서 그리고 7음 음계를 쓰는 경우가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남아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C가 되려면은 일단 이렇게 음표로 바꿨을 때 어쨌든 한 음의 길이가 들쑥날쑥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보통 해주겠지만 안 해줘도 이거는 E 플랫이구나 라고 아셔야 되는 거죠. 이게 되시죠? 자, 황종 그러면은 여기 E 플랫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 중은 음정 뭐야? 이런 게 아마 연습을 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나오실 거예요. 임은 뭐예요? C 플랫. 그 다음에 중, 황. 다 요거죠. 그러면은 여기에 황, 중, 임. 이렇게 세 개 음정을 가지고 요거 읽어보실 수까지 있으시면 퍼펙트예요. 음정까지 넣어서. 그럼 읽어볼까요? 황, 중, 임, 중, 중, 황, 황. 요거 되시겠어요? 이렇게 박자를 세면서 읽으실 수 있는 거. 그리고 다 보세요. 요거를 지금 제가 출연하는 음만 적어놨는데 다 플랫이 들어가니까 얘를 앞에다가 친절하게 다 조표로 넣어준 다음에 이 곡을 역보하기 시작하시면 되겠죠? 시미라까지 지금 써주시고, 하다가 중간에 또 만약에 이렇게 나타나면 넣으면 되겠지만 불필요한 건 굳이 쓸 거 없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역보를 해주면 된다. 기억이 새록새록 나시죠? 혼자서도 이게 잘 되셔야 돼요. 자, 요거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음 높이까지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황중, 임중, 중, 황, 황. 실제로 국악을 이렇게 배우진 않지만 저희는 이제 역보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자, 첫 번째 거 요거 곡 제목이 뭐죠?
계면가락 도드리입니다. 요게 교과서에 연주할 수 있도록 실려 있죠. 연주할 수 있도록 실려 있고 이게 그 풍류방 음악으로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거를 이제는 보는 순간 계면가락 도드리네? 무슨 장단이네? 바로바로 이게 나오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